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괴물을 봤는데요. 동일한 시간대에 일어난 사건이나 상황에 대해서 세네 명의 다른 인물의 시점으로 진행되는 형식인데, 형식적인 면에서는 예전에 구스 반 산트 감독의 엘리펀트가 생각나기도 하는 그런 영화였고요. 물론 다른 점도 많은데 엘리펀트 같은 경우는 롱테이크와 스테디캠을 많이 써서 조금 더 엄청 교묘하게 보이고, 와, 이걸 도대체 어떻게 찍었지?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싶은 게 더 강합니다. 하여튼 근데 이번에 본 괴물도 형식적인 걸 떠나서 영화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저는 최근에 기억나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 중에서는 정말 거의 가장 좋은 영화 중 하나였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만드셨던 이제 아무도 모른다 같은 영화도 저는 좋아하는데, 이번에 이 괴물은 또 다른 의미로 굉장히 또 좋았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대중적으로 여러 사람들도 많이 좋아할 것 같다는 인상을 받은 영화여서 그리고 이야기 자체도 크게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 영화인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 영상에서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장면이랑 그 장면이 또 왜 좋았는지에 대해서 몇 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좋았던 장면 위주로. 우선 많은 분들이 기억에 남으실 수도 있는 장면인데, 버려진 열차가 있지 않습니까? 미나토와 요리가 몰래 자기들끼리 방문하는 그런 아지트 같은 버려진 열차, 거기에 이제 폭우가 쏟아질 때, 태풍이 왔을 때, 비가 막 내릴 때 호리 선생님이랑 미나토의 어머니랑 같이 그 열차로 찾아가죠. 찾아가는데 그때 막 비가 오니까 흙과 모래가 그 썬루프 같은 윗 창문에 이렇게 쌓여 있을 거 아닙니까? 바깥에. 그걸 이제 걷어내고 막 하면서 두들기고 걷어내고 하면서 엄마와 선생님이 애들을 찾는데, 그때 이제 카메라는 열차 안쪽에서 이렇게 위에 창문을 이제 찍게 되잖아요. 그때 막 비가 오니까 걷어내면 다시 모래가 덮이고 흙이 덮이고 이리 흙이 막 손가락 걷어내는 대로 막 움직이면서 하는 그 모습이 마치 샌드아트처럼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 장면은 근데 사실 다들 기억에 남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 비가 오고 애들 찾으려고 막 다급한 와중에 너무 아름답게 빗물 섞인 흙탕물이 주는 그 자연적인 모래 아트, 샌드 아트. 그래서 단순히 딱 그 이미지적으로 그때 그 샌드 아트 같은 그 장면이 굉장히 기억에 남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은 브라스를 한번 불어볼 때가 있잖아요. 미나토가 교장 선생님의 권유로. 정말 그 둘의 관계 자체도 참 굉장히 미묘하고, 어떻게 보면은 아름답습니다. 두 사람이 이제 각자의 비밀이랄까? 말하지 못하는 점들, 그리고 뭐 교장 선생님은 행복에 대해서 미나토에게 이제 또 명언을 막 발사하면서 브라스를 불어보라고 이제 하는데, 브라스, 관악기들이 주는 그 코끼리 같은 음성, 뱃고동 같은 음성, 그게 저는 두 번째 이제 호리 선생님 시점에서 할 때, 아, 이거 그 관악기 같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 엄마의 시점으로 진행될 때 그 관악기 소리가 코끼리 소리인지 뭐 뱃고동 소리인지, 그리고 뭐 물론 음악 시간이나 뭐 그럴 때 애들이 관악기를 부는지 누가 장난치는 건지, 그렇게 미나토와 교장 선생님이 관악기를 불고 있다는 게 저희는 알 수가 없었으니까 제가 처음에 생각한 것처럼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게 소리를 내는 주체가 보이지 않고 다른 배경에서 계속 소리가 났었죠. 물론 미나토의 시점에서는 이제 미나토가 부는 거다, 교장 선생님과 미나토가 같이 악기를 불었다라는 게 보이지만, 그러니까 그 전에 그렇게 미스터리하게 붕 하는 그 관악기 소리가 펼쳐질 때 다양한 상상을 자극하고 조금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 관악기의 소리, 그리고 나중에는 물론 미나토와 교장 선생님이 낸 소리라는 걸 알게 됐지만 그렇게 정답을 딱 보여줬다고 할지라도 좋았던 게 사라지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 둘이 냈다는 소리인 걸 알게 되는 장면에서는 또 교장 선생님이 자꾸 명언을 툭툭 발사를 하시니까 행복에 대해서 막 그건 또 그거대로 또 좋았고, 그래서 그 브라스 소리가 났던 어머니의 시점, 그리고 선생님의 시점, 그리고 미나토의 시점 다 좋았다. 공통적으로 브라스 소리가 나고 있지만 보이는 것은 각각 달랐고, 그 브라스 소리의 정체가 뭔지 처음에는 헷갈리고 혼란스럽고 흥미롭고 상상력을 자극해서 좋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좋았던 장면 또는 어떤 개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영화 전체를 관통하는 그런 움직임이랄까요? 요리가 얘기하는 빅크런치와 관련됐는데, 빅크런치가 간단히 말하자면 빅뱅과 반대되는 개념이 빅크런치라고 알고 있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죠. 빅뱅은 이렇게 팡 하면서 이제 생기는 건데 빅크런치는 스룩 반대로. 그래서 이 영화에도 자꾸 초기 상태로 돌아가려는, 거꾸로 하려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뭐 요리가 글자를 거꾸로 써놓는 것도, 그리고 요리가 방화를 저지른 것처럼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불을 지른다는 것도 결국에는 불에 타서 없어지고, 그러니까 초기 상태로 돌아가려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런 태초로 돌아가는, 반대로 돌아가는 그런 개념이 영화 전체적으로 움직임으로 나타낼 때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영화에 나오는 도시에서는 학교 같은 곳만 봐도 계단이나 그런 옥상 지붕 같은 곳에서 위아래로 인물들을 많이 따라갑니다. 요리와 미나토가 그리고 탑 같은 구조물을 둘이서 이렇게 올라가는 장면도 있듯이 위 또는 아래로 인물들이 움직이고 카메라는 그거를 비춰줘요. 그런데 이 영화에서 도시만큼 꽤 많이 나오는 게 숲이죠. 숲에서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인물들이 산을 올라간다기보다 어떤 동굴 같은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거나 나오는 그런 움직임이 많아요. 인물이든 카메라든. 그래서 요리와 미나토가 지내는 아지트가 배경이 도시의 어떤 공간도 아니고 숲으로 설정이 된 것도 원초적인 상태로 돌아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설정이기도 하다라고 느꼈어요. 그 숲에서는 깊숙한 동굴 같은 곳으로 들어가거나 또는 나오거나 이런 움직임이 있다. 도시처럼 탑을 올라가거나 계단을 올라가거나 학교 뭐 계단에서 떨어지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깊숙이 들어가거나 나온다. 숲에서는. 미나토와 요리가 노는 그 열차와 가까이 있는 동굴 같은 곳은 마치 엄마의 자궁 같기도 하죠. 초기 상태로 돌아가려는, 반대로 돌아가려는 개념을 생각한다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열차에서 어떤 굴을 따라서 깊숙이 들어가고 또 결국에는 그 길을 따라서 나오고 그런 식으로 끝나죠. 그래서 저는 도시에서는 보통 위아래로 움직이고 숲에서는 깊숙이 들어가거나 나오는 그런 인물들과 인물들을 또 따라가는 카메라의 움직임, 그게 또 굉장히 기억에 남고, 전체적으로 딱 보고 났을 때 단순히 뭐 감정에만 호소하는 게 아니고 연출적으로도 설득력이 있고 흡입력이 있어서 굉장히 애정이 갔던 영화고요. 혹시나 뭐 당연히 다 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겠지만 안 보셨다면은 또 직접 꼭 보시길 바랍니다.